1심에서 패소하고 항소 준비 중인데 상대방이 바로 가집행을 하겠다고 나서면 정말 막막하겠죠? 얼마 전 바로 그런 상황에 놓인 의뢰인께서 가집행을 막기 위해 법원에 담보를 제공할 수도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법원은 판결이 뒤집힐 가능성이 있거나 가집행으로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예상될 때 채무자가 담보를 제공하는 조건으로 집행을 멈춰주기도 합니다. 채권자의 권리와 채무자의 재산권을 균형 있게 보호하기 위한 제도죠. 하지만 단순히 억울하다는 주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항소심에서 승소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법리적으로 설득력 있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당시 저는 판결문을 분석해 항소심의 핵심 쟁점을 정리하고 현금 공탁 대신 부담이 적은 보증보험증권으로 담보를 제공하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다행히 법원이 이를 받아들여 가집행을 막을 수 있었고, 의뢰인은 안정적으로 항소심을 준비해 일부 승소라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가집행 정지 문제는 신속하고 논리적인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